안녕하세요. 끝끝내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이 일어났네요. 어젯밤에. 예. 참, 사람은 누구나가 감추고 싶은 아니면 기억하기 싫은 과거가 있을 수 있죠. 평생을 어떤 자기가 했던 선택으로 인해서 평생을 트라우마에 갇혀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걸 갖다가 은밀한 곳에다가 쿡 집어넣어 놓고 열쇠를 탁 채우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부분이 그렇게 살아요. 예. 그런데 말입니다. 그걸 폭로하는 건 이건 아니죠. 그건 정말 잘못된 겁니다. 그 여성으로서의 어떤 수치스러움을 느끼게 하게끔 조장하면서 그게 진짜 사실인지 아닌지도 누구에게 들었다. 뭐 그런 일이었었고, 일련의 과정들이 어떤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됐다. 이것이 진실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자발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었다가 진실일 수도 있는데, 어떤 게 진실이냐라고 하는 걸 차치하고 한 여성이 그걸 감추고 싶으면, 기억하고 싶지 않으면 그 여성의 자유의지를 존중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근데 그 자유의지를 무시하고 그것을 폭로해버리는 사람은 제가 볼 때는 올바르지 않다고 봐요. 예. 그리고 현재의 그 상황 속에서 제가 줄거리를 쭉 얘기했었잖아요. 김호중 사건. 음주운전 하면 안 되죠. 당연히 안 돼요. 날아갔습니다. 강형욱 씨, 이분은 잘 대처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쯔양 씨가 문제였죠. 자신의 어떤 감추고 싶은 과거를 그런 식으로 감춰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제 생각에는. 누군가를 이렇게 공격해가지고 또 다시 공격당하고 또 이 싸움에서 진짜 승자는 가세연이 돼버렸잖아요. 예, 결국은 진실을 추적한다? 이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라 그래요.
제가 볼 때는 뭔가 의도가 있습니다. 예. 감추고 싶은 무언가가 자기 자신이 감추고 싶은 게 더 큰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련의 사태를 쭉 이렇게 돌아보면은 실제로 쯔양 씨는 자신의 어떤 자의가 됐든 타의가 됐든 감추고 싶은 게 있었지요. 있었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김세의 씨는 감추고 싶은 게 더 덮어버리고 싶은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러니까는 쯔양 씨가 대처를 잘못했다는 이유는 뭐냐면 구제역 씨라든지 어떤 레카 유튜버들의 희생양인 양, 희생양일 수도 있는데 희생양인 양, 그들과의 대치 국면을 만들어 버렸다는 거죠. 저 같았으면은 그런 대치 국면을 만들지 않고 그냥 법적으로 처리를 하고 인터뷰도 하지 않고 그냥 법적으로 처리를 하고 계속 즐거운 먹방, 먹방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먹방에 대해서 무슨 척에 먹는 서사가 있냐, 무슨 감동이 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만, 얘기를 하더만요, 김세의 씨는. 근데 대중들은 서사와 감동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죠. 그리고 뭐 서사와 감동이 없다. 근데 쯔양 씨의 먹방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서사와 감동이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 예. 어떤 식당에 가서 그 음식을 먹으면서 그 식당의 역사라든지 이게 뭐 에피소드라든지 이런 것들도 얘기하는 것도 사실은 먹방을 보는 즐거움 중에 하나였었죠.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이렇게 된 상황에서 우리가 대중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지 참 궁금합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쯔양 씨가 당당한 여성으로 되돌아와서 먹방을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김세의 씨하고 싸우려고도 하지 말고, 예.
이 뭐 싸움 돼야 싸우죠. 예, 싸우면 안 됩니다. 뭐 그 방송으로 싸우는 걸로 해서는 김세의 씨를 이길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그렇게 퍼뜨려진 이야기들은 그게 진실로 믿는 사람들은 그냥 믿으라고 하고 응원해주는 사람들도 꽤 많으니까 그냥 여느 때처럼 다시 당당하고 즐거운 유쾌한 생기발랄한 먹방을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어떤 결정을 후회해봐야 남는 건 없습니다. 되돌이킬 수 없어요. 차라리 뭐 그때 그러지 말걸, 뭐 이 정도 후회밖에는 뭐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용기 잃지 마시고 좀 뭐 수치스러운 뭐 댓글이 많이 달릴 거라고 예상은 돼요. 예, 예상은 되지만 그래도 그냥 꿋꿋하게 그냥 살아가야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제가 볼 때는 김세의 씨가 자기 자신의 과거 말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 상황에서 중대한 경제범죄를 일으킨 사람들의 기사가 점점 더 줄고 있어요. 수많은 가정을 파탄으로 몰고 간 주가 조작 사건과 코인 사기, 특히 주가 조작 사건은 어디까지 연결이 돼 있는지 모르는, 하나도 밝혀지지 않은 그 사건. 예. 이종호 씨인가요? 예. 아유, 그분하고 사단장하고 또 VIP하고 어떤 연결고리로 어떻게 됐는지도 하나도 밝혀지지 않은 이런 상황에서 쯔양과 구제역과 소속사 전 대표와 그리고 현재 변호사와 저는 그 정치에서 나는 어떤 당 지지자야, 난 어떤 당 지지자야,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누군가가 어떤 좋은 법안을 발의를 하면 당을 떠나서 그걸 지지하고 응원하고 해주는 게 그게 그 올바른 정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당이 뭔가를 결정하면 무조건적으로 그거 막 옹호하고, 아니면 반대로 무조건적으로 그거 반대하고, 이것은 정말 정치를 바라보는 올바르지 못한 행태들입니다. 예. 그래서 뭐 이유가 민주당이기 때문에 뭐 너를 박살을 낼 거야 뭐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우습죠. 제가 볼 때는 코미디예요, 코미디. 예. 지금은 우리가 이제는 쯔양과 사이버레카에 대한 관심 좀 끄고 우리 미래 세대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중대범죄를 범한 유정호와 그 다음에 임성근 사단장과 그 다음에 VIP를 에 관심을 가져야 될 때이지 않을까. 쯔양 씨는 당당한 여성으로 되돌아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